라페는 말이야.
신림동과 어, 사법연수원에서 못 나갔던 썰. <laughs> 변호사 유튜브 하면은 몇 개월 만에 사법고시 붙었어요. 공부하는 법 막 이런 거 조회수 되게 높더라고. 그래서 나도 해야 되나 하고 생각해봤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법대 왜 갔냐부터 물어보면은 어, 원래 이과였는데 어, 재수를 하면서 문과로 바꿨어. 처음에 사회계열로 들어가는데 과를 정해야 되는데 내가 원래 막 귀찮고 막 이런 거를 싫어해요. 경영대 막 이런 데 가면은 스펙을 되게 많이 쌓아야 되잖아. 교환학생, 인턴 막 이런 거 되게 많잖아. 그런 거가 싫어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공부만 하면 되는 법대 가자. 그래서 그냥 법대 갔어. 근데 대학생이 별로 재미가 없었죠. 그래가지고 공부를 좀 일찍 시작했어요. 이제 사법고시는 일 차, 이 차 이렇게 있거든요. 일 차를 이월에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를 유월에 보거든요. 일 차를 붙은 사람들은 그 해랑 그 다음 해에 두 번을 줘. 저희 시험 볼 때는 토익 칠백 점 이상이 돼야지 다음에 이월에 시험 보는 일 차 시험을 볼 수 있었거든요. 토익은 무슨 수능 영어가 끝이었는데 다음 해에 이월에 일 차 볼 수 있는 마지막 시험이었어. 생각 없이 본 거지. 그 얼마나 나왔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칠백! 그때가 내 인생에 제일 기뻤던 것 같아. 지금 초등학생이 칠백 맞나? 그래서 운이 좋게 일 차를 빨리 붙었어. 그래서 내가 초시 때 사 개월 만에 뭘 공부를 하겠어. 교수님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하고 쓰고 나왔어. <laughs> 지금은 로스쿨 준비하는데 이제 메카가 달라져가지고 신촌 쪽에 많이 모여서 공부를 한다고 그러는데 우리 때는 무조건 신림동에 갔어야 되니까 삼십오만 원짜리 이제 월세방에 한림법학원을 다니면서. 근데 거기가 신림동에 살기가 되게 좋거든. 물가가 되게 싸고 놀거리가 되게 많아. 피씨방도 제일 좋은 상황 제일 싸고 커피 맛있는 거 진짜 싸. 근데 거기가 좀비 마을 같이 막 이상하거든요. 거기 들어갔다가 헤어나지 못하는 장수생들 있잖아. 옆을 딱 이렇게 버스 타고 지나가면 이렇게 안개가 싹 깔려가지고 음습해 되게 분위기가. 이리 육실한 놈 막 이러잖아. 이게 원래 뜻이 뭐야? 죽은 사람 죄인을 다시 올려가지고 목까지 자르고서 극형에 처한다 막 이런 건데 수험생들한테는 최악의 욕이었어요. 음습한 데 있으면 이제 장수생들 아저씨들이 막 담배 피면서 범접할 수가 없어. 거기는 일단 육십 이상에 들어가야 돼. <laughs> 편의점 가면은 담배를 까치로 팔아요. 이백 원씩.
어, 어, 그래요?
소주도 잔소주로 팔아. 뷔페 식당이 되게 많아요. 월정액에 끊어가지고 돌아가면서 먹어. 왜냐면 한 곳에서 먹으면 질리거든 막. 그럼 어느 순간 가보면 식당 튀어. 막 야반도주했어. 돈 미리 받아놓고 원룸이 너무 많았어. 고시생들 전국에서 몰려드니까 잘 사는 애들은 사십이만 원, 사십오만 원짜리 살았고 나같이 중산층은 삼십오만 원짜리 살았고 더 여건이 안 좋은 사람들은 고시원 뭐 십만 원, 십팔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살았고. 신림동에서 그 유일한 취미는 뭐였냐면은 모두 되게 다 동감할 건데 알파문구 이런 데 가가지고 펜 찾는 거야. 펜. 이 차 시험을 보면요 한 사 일 동안 보는데 필기를 보거든요. 팔절지 내 쪽을 꽉꽉 채워야 돼. 그러면 뭐야, 펜이 되게 중요하잖아. 펜에 되게 집착해요. 너무 뻑뻑해도 안 돼. 너무 부드러워도 안 돼. 너무 두꺼워도 안 되고 너무 얇아도 안 돼. 그래가지고 맨날 펜 찾아 산말림.
공부 못하는 애들이 그러잖아.
그렇잖아, 그렇잖아. 독서실에서 막 공부를 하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예민한지. 나 처음 왔어. 그래서 독서실 딱 들어가잖아. 그러고 화장실 딱 갔다 와. 그러면은 포스트잇 다다다다다 붙어있어. 뭐 하지 마세요, 뭐 하지 마세요, 뭐 하지 마세요, 뭐 하지 마세요. 책가방 문을 열고 들어가야 돼요. 어, 소리 때문에. 요만한 카세트 테이프에다가 테이프 강의를 듣거든. 돌아가는 소리가 나잖아. 그래서 그거를 수건으로 꽁꽁. 절대 냄새가 나면 안 돼. 좋은 냄새가 나면 안 되고 나쁜 냄새가 나면 안 돼. 또 고백받지 않으셨어. 물어봐야 되지 않겠냐? 어느 날 나한테 이제 간식이 오기 시작한 거야. 간식. 아유 또 아유 이건 네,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랬다? 그래. 몇 차례 간식이 오더니 편지가 온 거지. 한번 보기나 할까? 내가 봤다 내용을. 자기는 내 뒤에 앉은 사람이래. 내가 하도 안 일어나가지고 자기가 경쟁심이 생겨서 너무 열심히 공부하게 됐다. 감사하다.
그게 다예요?
<laughs> 어, 이런 내용이야. 아침에 일어나서 수업을 뭐 한두 시까지 듣고 그다음에 밥 먹고 아 여덟 시, 아홉 시까지 공부하고 자고, 그게 일상적인 패턴이에요. 그래서 합격한 게 만 스물네 살이었나 뭐 그래. 그래서 이제 연수원에 들어갔는데 이제 저는 대학교 삼 학년 때 붙었거든요. 그래서 졸업을 하고 들어갔어요. 연수원이라는 건 천 명이 이제 한 반에 칠십 명씩 들어가고 공부의 수재들이 모인 장소예요, 사실은. 어딜 봐도 나보다 못한 사람은 없는 거야. 자기가 하고 싶은 판검사를 하려면 성적이 되게 좋아야 되거든요, 시험을 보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너무 집착해가지고 몇 년에 한 번씩 자살하는 사람 나와요. 시험을 이 주 동안 보거든요. 아침 아홉 시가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봐. 음, 중간에 점심시간도 없어. 자기 그냥 먹어야 돼. 사람들 얼마나 독하냐면 이 주 동안 잠을 안 자요. 그리고 막 링게 꽂고 공부를 해. 사시 공부할 때보다 더 힘들어. 응.
아, 인생에 뭔가 맞아.
그런가 봐. 그렇다고 생각하나 봐.
그런가 봐, 잠깐.
<laughs> 그런가 봐. 어, 나는 어, 나 내일은 아닌데 링게를 내가 그렇게 꽂았으면 내가 저기 법관 근엄하게 앉아 있었겠죠.
내일 아니고 그.
이렇게 막 유튜브 찍지 않고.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계층이 나눠져요, 사실은 연수원 가면. 왜냐면 금수저 계열들이 있어. 법조인 집안 자식들이 있고 계룡남들이 있고. 나중에 결혼할 때 보면은 법조인 집안끼리나 많이 그렇게 하더라고. 사이코도 진짜 많아요. 되게 유명한 사건이 있었어. 우리 윗윈기스에서 있었던 일인데 자기 조원들한테 조모임 어디 술집에서 있습니다라고 가짜로 단체 문자를 보내고 자기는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던 그런 사이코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 한 번을 위해서. 아, 싸이코 되게 많아 막. 아, 남이 야 박은주 네가 사이코였어. <laughs> 그때는 그게 어렵다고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 공부하는 게 그냥 나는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했어. 학원비랑 식비랑 월세랑 막 이런 거 다 하면은 최소 백만 원이거든요. 근데 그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 나는 조금 어려웠고 집안에서 지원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공부할 수 있는 여건 자체가 되게 고맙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내가 이번에는 떨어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어요. 갑자기 감동 모드로 가네. <laughs> 이 영상이 유익하진 않으셨을 거예요. <laughs> 그렇지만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